아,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네요. 저희 뒤에까지 이게 어둡지만 멀리서나마 보입니다. 약간 실루엣이 보이는데 아, 이렇게 유서 깊은 이런 제천 박달가요제 어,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제가 어, 이곳에서 축하 무대를 부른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, 트롯 새내기로서 제가 이 자리에 서도 될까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조금 더 부담감을 가지고 노래를 하게 되는데 아, 아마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 해줄 수 있는 이유는 그냥 음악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정말 많은 어, 훌륭한 가수들을 배출한 이 가요제인 만큼 제가 알기로는 오늘 또 어, 무대 축하 무대를 보여준 무룡 씨도 있었고 지원이 씨도 계셨고 또 그 외에도 저희 불타는 트롯맨의 이제 공훈 씨도 제가 알기로는 여기 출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정말 많은 신인 트로트 가수분들의 등용문이 되어주는 이 박달가요제 어, 지금 이렇게까지 끌고 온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직 수상을 앞두고 있지만 어, 누가 됐든 정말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모든 열분들 다 정말 많이 떨리기도 하면서 정말 큰 경험 얻을 것 같습니다. 다 한 분 한 분 오래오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그러면서 참 좋은 사람이라는 곡으로 어, 제가 오프닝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제가 우승 특전곡이었던 만큼 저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린다는 그 마음을 담아서 한번 불러보았습니다. 어, 이곳 제천 하면 또 낭만이 가득한 곳인 것 같은데 여기 제천 비행장도 한 구월이 되면 이제 꽃밭이 많아가지고 많은 분들 어, 여기서 추억하러 오신다고 하는데 한번 그 마음을 담아서 낭만에 대하여 여러분들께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